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12월 14일 개별 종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특별히 다른 종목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단 요 며칠간 대주전자재료가 가장 가격이 많이 하락하면서 우리 주린이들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대주전자가 집중적으로 두들겨 맞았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 저희가 한번 파봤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고민들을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모 연기금이 집중적으로 파는데 그 파는 이유가 썩 그렇게 클리어하게 머릿속에 와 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이 대주전자를 너무 좋게 봐서 많이 들고 있다가 토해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일시적인 수급상의 불일치 정도, 이 정도 이외에는 특별히 제가 대주전자를 분석하면서 이 종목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발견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폭락 이유는 있는 것인가, 이 부분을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이 눌러주십시오. 동사의 시가총액을 보면 지금 1조 2168억 정도이고 고점은 13만원 정도 갔다가 6만원대 때리고 9만원대까지 갔다가 다시 78,600원까지 하락하는 채널에 지금 단기 이 박스권 하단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데 그 이유를 하나둘씩 한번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사의 최근 주가 하락의 원인을 보면 누군가 팔고 있다. 그렇죠? 이 12월 9일 날은 11만 주를 팔았고 12일 날은 16만 주, 오늘은 5만 4천 주를 팔 정도로 팔았고, 외국인도 무슨 요일입니까? 네, 12월 9일 날 15만 8천 주를 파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마 이제 기본적으로 2차전지 산업이 테슬라가 중국에서 20% 생산량 감축, 경기 침체로 인해서 잘 팔리지도 않고 유럽 시장은 전기료 인상으로 해서 테슬라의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죠. 거기다가 이제 앨런 머스크의 그 외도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네, 집중하지 않는 거. 여기에 이제 IRA 법안이 이제 중간에 조정이 있어서 우리나라 같은 기업들에게 뭔가 favor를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법률 문구 조정이 있어야 되는데 당분간 그 부분이 어려울 것 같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너무 과하게 2023년 4년분을 땡겨왔다. 그리고 이제 소재 산업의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판가 전이가 안 되면서 배터리 업체들의 수익이 4분기부터 좀 나빠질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것들이 좋은 것들이 미리 선반영된 측면이다. 이런 것들 이유로 확 빠지고 있고, 가장 큰 이유는 이제 테슬라를 주로 샀던 우리 돈나무 누나, 네, 머니, 우리 또 돈나무 누나의 거기 아크 펀드에서 이제 환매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ETF 환매가 들어오면은 주식을 팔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 이러한 것들이 좀 묶이고 섞여서 일단은 2차전지 산업 자체에 부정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데 특히 대주가 많이 얻어맞는 것 같습니다. 기관 투자가들의 매도가 크게 나오는 것이 가장 큰 이유이다. 그럼 누가 팔았느냐를 한번 보는 것도 필요한 거죠. 그래 보니까 범인은 연기금입니다. 연기금이 12월 9일에 32,000주, 그 다음에 16,000주, 오늘은 34,000주 연기금이 팔았죠. 보험도 지속적으로 팔고 있고 금융투자, 증권사들도 팔고 있습니다. 결국 연기금이 이번 사단의 원인이다. 그럼 연기금이 왜 팔까? 이 부분이 또 한 번 더 추론이 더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볼 수 있는 것은 전체적으로 2차전지 산업이 이미 좀 슬로우해질 수 있는 거, 침체에 들어갈 수 있는 거, 그리고 너무 선반영이 크게 크게 됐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밸런스를 맞추는 과정이다. 연말에. 그래서 기관 투자가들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이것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약간 고평가된 게 아니냐. 이 종목이 대주전자재료가 이제 PER가 거의 뭐 29배, 30배 정도 올라와 있고 EBITDA도 뭐 43배면 너무너무 이게 이제 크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고평가돼 있고 PBR도 3배에서 5배 사이에 5, 6배 사이를 가지고 있는 정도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좀 기관 투자가들 입장, 특히 연기금 입장에서는 너무 좀 고평가된 게 아니냐, 이 생각이 우리가 추론이 가능한 거죠. 자, 글로벌 2차전지 산업이 슬로우해지는 거 1번, 두 번째 좀 고평가되어 있다. 같은 2차전지 소재 산업 중에서도 기업 중에서도 고평가되어 있다. 이게 두 번째 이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추론은 동사의, 자, 한번 봅시다. 동사가 작년 11월에 자금을 조달했는데 LG에너지 솔루션이 IMP라는 PE, 크레딧 솔루션이라는 PE에 돈을 LP로 돈을 출자를 하고 여기에서 약 800억 원의 돈을 대주전자에 쏴줬죠. 전환사채로, 그리고 제로 쿠폰으로. 그러니까 거의 이 회사의 성장력에 배팅을 한 거죠. 그런데 이 대주전자가 시간이 갈수록 이 돈을 부채를 주로 갚는 게 아니라 R&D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계속 기술 개발에 집중 투자를 하면서 현금이 줄어들고 있는 중이다. 현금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한두 번 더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실리콘 음극재가 사용된 것은 2023년보다는 2024년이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좀 많이 남아있고, 그거 기간 동안에 굳이 이렇게 미래 성장성에 목을 매달고 사는 종목에 투자를 꼭 해야 되느냐, 이런 생각이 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세 번째 이유는 자금 조달의 필요성이 조금씩 추가 자금 조달의 필요성이 동사의 약점으로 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는 거죠.
자, 봅시다. 동사의 PER는 2023년 29배, 올해가 52.6배에서 내년 2024년에 확 내려가죠. PBR도 8배에서 내년 6배, EBITDA도 53배에서 30배, 너무 높죠. ROE도 17.4배에서 ROE 24.8인 게 굉장히 좋습니다. 순차입금 비율도 97.8%에서 134.6, 105%, 100%가 넘어가면은 일단은 돈을 좀 너무 많이 땡겨오는 게 아닌가, 이러한 모습. 동사는 좋으면서 개선되는 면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이렇게 금리가 높은 수준에서 또 내년에는 현금이 많이 필요한 기업 그런 상황에서 좀 매력도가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정리를 해보면 추가 자금 조달이 필요한 게 아닌가. 미래가 있는 기업이라 큰 문제는 없을 듯 그러나 추가 자금 수요는 필요하다. 동사 현금성 자산은 증가 중이나 지속적으로 R&D에 투자하면서 현금성 자산이 줄고 있다. 대주전자 현금성 자산은 2016년 105억, 2017년 62억, 2018년 174억, 2019년 105억, 2020년 174억 등 약간씩 변동이 있지만 200억 이상의 가용 현금성 자산을 보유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2021년 PE가 돈을 800억을 쏘면서 이제 현금성 자산이 많이 늘었죠. 하지만 이걸 R&D에 투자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돈이 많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죠. 따라서 추가 자금 수입이 혹시 필요한 게 아닌가. 그렇다면 이제 이미 전환사채를 많이 발행을 했고 은행에서 땡겨오는 것도 한계가 있고 유증이라든지 또 이런 문제가 있는데 동사는 대주주의 지분이 약하기 때문에 유증을 하기는 좀 힘든 상황, 이런 것들은 잘 알고 계시죠. 일단 현금 추가 조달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자, 동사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단기금융자산 이 두 개를 합쳐봅시다. 그러면 2022년에는 약 430억, 내년에도 약 360억 조금씩 줄고 이제 2024년 이익이 나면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느는 경우 약간 추가로 이 사이에 뭔가 자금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 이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거죠. 네, 이 부분을 저는 뭐 그렇게 크게 보지는 않는데 혹시나 일반 연기금들은 좀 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동사의 cash flow, free cash flow 쪽을 한번 보면 영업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을 보면 2021년에는 75억밖에 안 됐고 2022년에는 324억으로 늘 것이다. 올해는 이제 굉장히 많이 늘죠.
투자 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은 작년에는 마이너스 44억, 올해는 마이너스 597억, 뭔가 R&D에 투자를 많이 했죠. 그 다음에 이 부족한 부분을 재무활동을 통해서 전환사채를 발행한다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메꿔가는 그런 모습. 또 CAPEX가 투자가 작년에는 253억, 올해 805억, 내년에는 1000억 넘게 CAPEX 투자가 있을 것이다. 따라서 이 돈을 쓴다면 free cash flow는 좀 주는 그러한 모습, 좀 위험한 상황은 아니지만 좀 많이 늘어난 거죠. 그렇죠? 네. 또 이자 발생 부채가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캐시 플로우 부분을 통해서 본다면 그렇게까지 튼튼하거나 그러지 양호하진 않다. 추가로 뭔가 캐시를 한번 더 땡겨와야 될 그러한 상황이다. 혹시 유증에 대한 불안감 뭐 이런 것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연기금이 첫 번째로는 포트폴리오 조정이다. 2차 전지를 좀 줄이는 과정에서 많이 들고 있던 대주전자를 패는 케이스. 두 번째로는 혹시 이들이 유증이라든지 내년에 그 뭔가 낌새를 차리고 좀 줄인 것이 아닌가 이런 또 의심도 좀 해볼 수 있는 거죠. 네, 제 생각이 틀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 상황을 다 지켜보더라도 현재 연기금의 매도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저는 일시적인 수급을 좀 줄이고 포트폴리오를 줄이는 과정에서 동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많이 샀던 그러한 과한 포지션을 좀 줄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일시적인 수급 상황의 갈등이다. 저는 이 정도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지금은 이제 7만원대 8만원이 깨지고 내려왔으니까 지금은 파는 것은 아니죠. 일단 성장성은 변함이 없다를 믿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2022년 반기 기준 사업부별 매출 비중이 17%에 불과했던 실리콘 음극재 제품이 2023년은 본격적으로 늘어서 2024년에는 그 비중이 거의 동사의 50% 가까이 차지할 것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그동안에 대주전자를 산 이유 중에 하나 있죠. 두 번째, 실리콘 음극재 생산 능력이 이들이 이제 레버리지가 일어나기 23년 말 5,000톤, 2024년 말 1만 톤을 넘어서 현 1000만 톤 수준에서 너무 큰 폭으로 증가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5배, 10배씩 생산 capa를 늘려가는 과정. 여기서 이제 돈이 많이 벌리는 거죠. 세 번째, 경쟁사 신규 진입 및 실리콘 음극재 적용 EV 모델이 2024년에서 2025년에 본격적으로 출시되면서 실리콘 음극재 시장 확대가 예상이 되고 있다. 내년만 잘 견디면 돈은 24년, 25년부터 벌 것이다.
동사가 진행 중인 어플리케이션 확대, 가전 및 모바일 테스트 결과 애플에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 24년을 기점으로 발표되면서 매출 성장에 추가 알파를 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었죠. 그래서 2024년부터 동사는 2차전지 소재 업체로 체질 개선이 끝내며 시장에서는 re-rating이 되고, 지금 타이칸, 포르쉐 타이칸 고급차만 들어가는데 이제 중가 다음에 엔트리 모델까지도 다 충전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배터리 첨가제로 반드시 음극재 첨가제 실리콘 SiOx를 쓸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 SiOx의 첨가 비율이 조금씩만 높아져도 영업이익이 푹푹 매출 Q와 P가 뜰 것이다. 이 이제 가정에서 우리가 미래 먹거리로 동사를 선택했다가 지금 연기금이 먼저 뜨거워서 뱉어내는 케이스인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정리를 해보면 수급상에 너무 과하게 여러 2차전지 소재업종 중에서 양극재, 음극재, 음극재 첨가제, TNT 도전재, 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장비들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도 너무 대주전자에 대해서 포지션이 높았던 게 아닌가. 그 부분을 좀 줄이는 과정에서 갈등이 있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일은 이미 벌어졌습니다. 8만원을 깨고 78,600원인데 이제 박스권 하단에 왔죠. 네, 78,000, 75,000원이 박스권 하단인데 이걸 깨면 이제 팔아야 될 것 같고, 이걸 지켜서 다시 8만원대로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 이 친구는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시간이 좀 필요하고 내년에 이 성장주의 중요한 리더의 역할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서 과거 영역이었던 13만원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 지금 1조 2천억인데 3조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 이제 우리는 견디는 능력, 견뎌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견뎌도 괜찮다. 오히려 75,000원이 깨지면 물타기는 하지 말고 반을 좀 줄이자. 그래서 75,000원이 중요한 트리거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서 결론을 낼 수 싶네요. 네, 수급상의 불일치. 75,000원 깨지는 것을 보자. 깨지면 팔고 아니면 다시 박스권 중간 상단을 향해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며칠간 터지면서 여러분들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요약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걱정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